자, 안녕하세요. 황산갈매기입니다. 오늘은 신규 캐릭터 세리넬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세리넬이랑 비슷한 역할의 파티 딜 버프를 해주는 단테스랑 한번 비교해보고 이 캐릭터로 뽑을지 아니면은 말지 뭐 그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자, 일단 세리넬의 특징 보면은 마법형 물속성 딜러입니다. 그리고 아군의 약화 효과를 제거해주는 치명타 공격을 가지고 있고요. 액티브 스킬에는 지속 피해, 도트딜 주는 거, 그리고 치명타 피해 증가라는 효과가 있습니다. 얼마나 버프를 주는지 저도 궁금했었는데 실제로 뽑아보니까 스킬 레벨이 영일 경우에 오십 퍼센트 삼 초 동안 버프 주고 어마어마하게 숫자가 높거든요. 좋은지 안 좋은지 제가 한번 어, 실험해본 결과 공유해보도록 합니다. 자, 세리넬 데미지 비교한 실험입니다. 제가 돌고 있는 칠천구백 층 정도에서 돌았고 치명타 공격 파울 스킬만 가지고 비교를 했어요. 버프가 없을 때 만 육천오백칠십 데미지가 들어갔고 버프를 받을 때 이만 오백육십 데미지가 들어갔습니다. 요거는 뭐 각자 도는 층이라든지 각자의 성장 정도에 따라 가지고 다를 건데 데미지 공식상 치명타 피해량 증가 팔십사 퍼센트 증가라는 게 실제 데미지의 팔십사 퍼센트 개선은 안 됐다라는 부분이고 실제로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됐거든요. 이게 액티브 스킬이기 때문에 쿨 타임이 있습니다. 십이 초 쿨 타임에 칠 렙 기준으로 오 점 팔 초 지속이기 때문에 그거까지 감안해서 실제 딜 기여를 본다면은 어, 초당 십일 점 육 퍼센트 정도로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치명타 피해량 증가기 때문에 이거는 평타에는 적용되지 않아요. 치명타가 터졌을 때 데미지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까지 감안한다면은 실제 딜 기여도는 십일 점 육 퍼센트보다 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팔십사 퍼센트 이 어마어마한 숫자에 현혹돼 가지고 저도 어, 칠성까지 뽑았는데 실제 적용되는 거는 그렇게까지 막 많이 적용되진 않더라 라는 부분입니다. 요게 비슷한 느낌의 전체 파티원 그 데미지를 올려주는 단테스랑 비교했을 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그런 부분이 고민될 거예요. 단테스가 버프 없을 때 만 육천오백칠십 데미지가 들어갔고요. 버프를 받으면은 만 구천오백이십칠 데미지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실제 딜 기여가 십칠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단테스 같은 경우는 이게 치명타 공격이죠. 그래서 명중만 된다면은 항상 발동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어, 액티브 스킬보다 더 좋은 부분입니다. 순수 딜링 측면에서 세리넬보다 안정적으로, 어, 데미지 파티원의 데미지를 올려주는 그런 성능을 보여줬어요. 자, 일단 버프 스킬의 차이는 그 정도로 봤고, 자, 세리넬의 특징입니다. 파티 데미지를 증폭시켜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어, 단테스 대비해서 이분의 일, 많이 쳐도 삼분의 이 정도 수준이지만 토템 용도로는 충분히 기여 가능한 부분입니다. 파티원의 데미지를 십 퍼센트 정도 올려준다고 하면은 이 게임이 군주 포함 아홉 캐릭이잖아요. 아홉 캐릭에 십 퍼센트씩 올려주고 세리넬 자체도 이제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뭐 그까지 감안한다면은 굉장히 좀 뭐 쓸만한 그런 느낌이고요. 피브이피에서 활용도를 좀 생각해보면은 치명타시 아군 약화 해제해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치명타시이기 때문에 명중만 되면은 계속 풀어줄 수 있는 거예요. 피브이피 같은 경우는 명중이 박히냐 회피가 뜨냐 뭐 그 싸움이기 때문에 이게 명중이 박히지 않는다면은 효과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활용도에 대해서는 더 실험을 해봐야겠지만은 이 캐릭 하나로 뭔가 전황을 바꿀 만한 그런 캐릭터는 아니에요. 전황을 바꿀 만한 캐릭터는 커츠, 피브이피에서 가장 핵심적인 키는. 근데 뭐 이제 파티를 구성할 때 있어가지고 마법형 캐릭터들도 진영 짤 때 유리하기 때문에 이게 마법형이랑 원거리랑 그 사거리가 살짝 다르거든요. 그런 거 활용해서 진영 짤 때 마법형 캐릭터들을 좀 쓰긴 하는데 그럴 때 채용하기 좋은 캐릭터인 것 같고요. 그래서 멀티 롤을 가지고 있다. 아군 딜 버프, 그리고 유틸리티, 약화 해제. 요게 피브이피 때뿐만 아니라 뭐 약화를 많이 거는 그런 스테이지를 밀 때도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특수 효과가 있는 캐릭터입니다. 그에 반해서 단테스는 뭐 깔끔하죠. 치명타 공격으로 파티 데미지 증폭 버프를 계속 줄 수 있는 그런 캐릭터고, 무속성이기 때문에 어느 덱에나 그냥 단, 든든하게 넣을 수 있는, 한 자리는 그냥 단테스의 자리다 라고 넣을 수 있는 그런 캐릭터예요. 그래서 세리넬이랑 단테스를 비교해 본다면은 세리넬 같은 경우는 중간 정도의 파티 딜 기여도, 그리고 아군 약화 해제라는 효과가 특수 던전이라든지 특수 스테이지라든지 아니면은 피브이피 때 활용할 수 있겠다. 그리고 저는 마법 공격형이라는 것도 살짝 좀 눈여겨볼 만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근거리 영웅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힘이 가장 좋은 그런 상황인데, 앞으로 이 엔씨소프트가 어떻게 신규 영웅들을 출시하는지에 따라 가지고 마법 공격으로 세팅을 바꿔야 될 때가 있을 수도 있어요. 뭐 그럴 때 한 자리를 넣을 수 있는 그런 뭐 든든한 딜러 역할을 할 수 있는 캐릭터고요. 단테스 같은 경우는 딜 기여도가 높습니다. 어, 파티 딜을 엄청 개선시켜주는 캐릭터고, 근접형이라서 힘 영향을 받죠. 어, 힘 메타에 또 중요한 캐릭터고, 무속성이기 때문에 어디 넣어도 부담 없이 넣을 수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 세리넬 뽑나요? 일단 제가 추천드리는 바는 명함만 뽑거나 칠성 이상 뽑거나 둘 중 하나 선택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명함만 뽑는다고 한다면은 이벤트 던전으로 명함 뽑는 전략이죠. 이거 뽑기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음. 그 영성으로 쓰시면은 치명타 피해 오십 퍼센트에 지속시간 삼 초거든요. 그래서 액티브 스킬 지속시간이 좀 낮기 때문에 이거 딜기어는 살짝 기대하기 낮은, 기대하기 어려운 그런 캐릭터고, 버프 역할보다 오히려 아군 약화 제거 요런 거에 쓰일 수 있다는 거죠. 나중에 마법형 조합 이런 거 쓸 때 또 필요한 캐릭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명함은 그냥 이벤트 던전만 돌면 얻을 수 있는 거니까 요거는 아예 뽑기를 안 하고 명함만 뽑는 전략을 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혹은 뽑는다면은 칠성 이상, 칠성까지 뽑으면은 어, 엘릭서도 다 뚫리고요.
보통 이만 뽑까지 하면은 칠성까지 뽑을 수 있거든요. 어, 뽑는다면 거기까지 가는 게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파티 버프용으로 활용하는 거. 아까 제가 실험했던 거는 다 칠성 기준입니다. 칠 렙 기준으로 했던 게 거기 때문에 뭐 고까지 쓰신다면은 토템용으로도 가치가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단테스랑 일 대일로 비교한다면 단테스가 더 좋습니다. 근데 뭐 둘 다 쓰면 되는 거니까. <laughs> 둘 다 쓰면 되는 거고, 파티 버프용으로 쓴다면은 파티 딜의 십 퍼센트 정도 기여를 하는 칠성까지 뽑는 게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깔끔하게 정리하자면은 명함만 뽑거나 칠성 이상 뽑거나 둘 중 하나다. 좋은 캐릭터긴 한데 단테스가 더 좋다. <laughs> 나중에 특수한 쓰임새라든지 마법형 덱 뭐 그런 거 준비하는 용도로 하나씩 챙겨가는 건 어, 추천드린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어, 요번 세리넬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다른 의견들이 있거나 뭐 요거 좀 아닌 것 같지 않습니까? 요렇게 활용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뭐 그런 의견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번 보고 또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고요. 신규 영웅 세리넬 리뷰해봤습니다. 황산갈매기였습니다.